자, 윤 나오면 끝난다. 윤! 윤 나왔어. 아빠 윤 나왔어. 윤 나왔어. 표정 그래. 다들 왜 그래? 다들 표정 왜 그래? 나 미안. 자, 유씨야. 자, 유씨야. 이제 걸라하면 돼. 걸라하면 끝나 아빠.
봐.
자.
아, 이상해.
미안해. 자, 걸라하면 미안하다. 걸라하면 끝난다. <laughs> 어떡해. 설마 걸라오겠니? 걸라오겠니? 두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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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유.
두유?
엄마 마누라 미안해.
두유라고. 마늘?
너 우리 편이야. 주아 주성 <laughs> 너 기분 좋아서 너 웃고 있지? 걸라하면 끝나. 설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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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걸라오겠어? 에이 모르겠다. 걸라하면 끝난다. 걸 끝났다. <laughs> 자, 봐봐. 또 <laughs> 봐봐 걸 맞지? 걸 맞지? 자, 말 쓴다. 주산아. 걸, 도개 걸.
주연아, 우리
이거 끝. 우리가 이겼어.
주연아, 다음 판에서 우리 잘하면 돼.
<laughs> 미안합니다. 아, 다들 표정이 <laughs> 동심한 표정.
화이팅!
미안해. 아, 아빠 너무 미안했나?
괜찮아, 괜찮아.
<laughs> 개.
개나리.
개 놓으세요. 우리 주한이 그만 울고. 야, 게임은 질 수도 있고 이길 수 있는 거야. 야, 너희가 이기고 있어. 우리 아들, 큰아들 저기 저한테 유스로 <laughs> 6개로 잡혀가지고 울었어요. <laughs> 우리 큰아들.
주연아, 희망 보여.
개나리.
어디 눈물 눈물 아직도 흘리냐?
개나리? 개. 했어. 너 윤주성도 개 했어.
<laughs> 표정 지금.
아,
걸.
아, 어떡해.
그럼 걸 어떡하면.
거려면
주한아, 봐봐.
이걸로.
그걸 도망가는
아빠 봐봐.
이거 두 개인데 언니?
웃네.
두 개면 이거 하나 더 넣어야 된다는 건데?
울 수도 있고 잡힐 수도 있고 그런 거야. 게임은 원래 그래.
자기 이거 맞지?
이거 나야.
어?
이거 하나 더 넣어야 된다는 거 맞지? 이렇게.
뭐 나왔어 방금?
여기 걸.
걸 나왔었어. 여기서?
응.
이거 하나 있었걸래?
응.
걸 나왔어? 도개 걸. 그럼 이거 두 개 없는 거야.
맞지?
우리는 근데 우리 하나 어디 갔어? 이거야?
응.
누가 언제 거 가져가니 우리?
나 아까 개 가지고
아니,
잘했어. 그럼 아빠 이제 울면 안 된다 주한아, 알았지?
너 던져. 너 던져.
근데 아빠 왠지 우리가 이길 것 같아. <laughs> 왠지 알아? 너희는 할머니 너희는 지금 두 개 이거 남았잖아. 두 말이 세 개 남았잖아. 우리는 하나 남았어. 근데 아빠가 마술 보여줄게. 육골 나면 우리가 이긴다. <laughs> 자, 또 잡을 기회가 왔습니다.
주아 뭐야? 백도.
지금 여기서 유씨 나왔어 제가요.
이또 나오면.
도개 걸유씨라 못 잡고 도 나오면 잡을 수 있어. 도개 걸유 타면 잡을 수 있어요. 도유스로. 도 나오면 돼. 도 나오면.
백도.
<laughs> 아빠가 또 잡으러 간다.
안 남아.
도! 도! 잡았다! 잡았다! 또 잡았다!
와, 이게 되네?
잡았어! 또 잡았어! 나 미안해.
신기가 있는 것 같아.
아, 잡았는데, 아!
그치?
잠깐.
돼, 돼, 돼. 윤 나와야 돼.
그게 아니라, 올라갔어!
아, 여기 올라갔잖아.
이거 올라갔어! 못 잡았어!
축하합니다. 당첨됐습니다.
어떻게?
축하합니다. 당첨됐습니다.
아, 못 잡았어. 아, 이제 마지막 독이 끝났어.
한 번 더 남았지. 끝났어. 우리 이겼다.
우리 졌어.
<laughs>
아, 우리 졌어.
어머니, 며느리 잘했죠?
아,
잘했다.
사판! 아빠, 사판!
우리 졌어.
지현아.
아빠, 사판!
아, 졌어. 우리 졌어. 아.
나이스.
이겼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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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이겼다.
졌다!
이겼다.
졌다!
<laughs>
이겼다.
졌다! 또 졌다!
이겼다.
주아, 주아, 넌 우리 편이야.
또 이겼다. 이겼다.
우리 졌어.
이겼다.
<laughs> 뭘 이겨.
이겼다. 또 이겼다.
<laughs>
졌다!
이겼다.
졌다!
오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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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 많아?
졌다! 또 졌다! 졌다! 또 졌다!
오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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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
졌다!
아.
있어? 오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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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 어디야? 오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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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비싸.
<laughs> 아, 우리 졌어요.
아니, 지현아, 엄마가 새우 해가지고.
우리,
오, 아빠 나 70원 아빠 뭐 나왔다.
야, 야, 니네 엄마 막판에 세워나가지고 그냥 이겨버렸네.
아빠, 아빠, 아빠 내가 마지막에 했거든? 뭐 나왔어?
아. 야.
저희 뭐지 할머니하고 뭐지 엄마 팀이 이겼어요.
그래, 너 재밌겠다. <laughs>
구독자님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쟤 왜 갑자기 웬 절이야. 그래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, 오빠.
안녕히 계세요.
<laughs> 그래. 아, 돈 나갔네.
아빠, 아빠, 나
자기야, 내 지갑 어딨냐? 2만원.
어?
아유, 나 졌다. 2만원. 아유, 2만원.
어?
아.
나는 코딱지 줄게.
빨리 줘.
연탄불 꺼졌나긴 해야지 또. 응, 자. 알았어, 자. 이 새끼. 연탄불 꺼졌나긴 해야지. 이 새끼. 죽겠네. 개고생이다. 어우, 추워. 아, 연탄불 꺼졌는지 확인해야 돼요. 산골이? 이거 뭐야, 이거 뭐야. 어이구, 몇 마리. 아니야, 아니야. 자는데 껴서 미안하다. <laughs> 아니야, 아니야. 산골인 줄 알았다. <laughs> 어, 이 새끼들 깜짝 놀랐네. 에이, 이 새끼들. 뭘 그렇게 놀래서 뛰쳐나오는지. 도둑고양이들. <laughs> 우리 산골이는 어디 가고. 도둑고양이 있는가? 아, 이 정도면 아침까지 갈 것 같아. 이렇게 이쪽은 살았고, 에이, 이쪽은 꺼졌네. 제가 늦잠 자는 바람에 이쪽은 꺼트렸어요. 어떤지 방이 춥더라. 이쪽은 살아있는 것 같은데. 어우, 이쪽은 활활 잘 타있네. 아, 고구마 올리고 싶다. <laughs> 불이 한쪽은 꺼졌어요. 아, 귤 하나 먹고 상태가 하나 먹자. 아, 불 꺼야지. 고양이도 있나? <laughs> 다들 도망갔어요, 고양이들이. 여기 산꼬리 집인데, 이 새끼들이 도둑고양이들 오지라리. 이 새끼들. 산꼬리인가? 니들 거기 있니? 산꼬리 어디서 산꼬리? 산꼬리 못 봤냐, 산꼬리? 어? 우리 산꼬리. 아, 새벽에 나와봤는데 연탄불이 꺼졌어요. 다행히 두 군데는 살아있고요. 한 군데만 꺼졌어요. 그래서 우리 그나저나 어디 갔어 얘는? 다른 고양이들이 산꼬리를 쫓아내고 집을 차지했어요. 야, 산꼬리 어디 갔지? 추운데. 아, 따뜻한 물이라도 해줘야 될 것 같은데. 아, 산꼬리 찾아야 되는데요. 도둑고양이, 야, 너 설마 우리 집에다 새끼 나는 거 아니지? <gasps> 배가 빵빵하네, 이 새끼 저거. 아, 저 도둑고양이 저거 여기다가 또 새끼 치면 안 되는데. 아, 어쩌면 좋아요. 도둑고양이가, 아, 저희 집에 또 새끼 치려고 왔어요. 안 돼, 그만 새끼 쳐라. 야옹아, 동그랑땡 가져서 동그랑땡. 이거 먹을래? 야옹아, 이거 먹어. 산꼬리 주려고 남긴 건데 너 먹고 싶으면 줄게. 일로와, 먹어.
먹어. 야, 도둑고양이 일로와. 이거 먹어봐. 둥구둥게 둥구게 둥구게 둥구게. 냄새나지? 아, 맛있겠다. 냄새가 좋아. 아우, 먹고 싶은데 무서워서 못 오는 것 같아, 얘가요. 응, 일로와, 일로와. 응? 어, 산골이 거기 있어? 어, 너 왜 지붕에 있어? 산골아. <laughs> 진짜 미치겠다. 야, 너 왜 거기 있어? 어? 산골아, 쫓겨났어? 응? 산골아, 왜 지붕에 있어, 너? 야, 이거 넣어줄게. 이거 너 먹어. 어, 가자. 물고 가. 응, 물어. 응, 먹어. 동그랑땡이 임마. 너 왜 지붕에 있어? 어, 물고 가. 맛있게 먹어. 너만 주는 거야. 야, 너 그거 떨어뜨린다 그러다. 왜 지붕에 있어? 응? 산골아, 그렇게 찾다가 너 불렀는데 이놈아. <laughs> 어떻게 지붕에서 나오냐? <laughs> 네가 산타 할아버지야? 어? 굴뚝에 올라가 있었냐? 아, 저 지붕 저기 굴뚝이 있거든요. 저 굴뚝이 따뜻해요. 연기가 나오니까. 그래, 저기가 있었구나, 너가. 저기 보이세요? 저기 연탄 나오는 굴뚝이에요. 저기 <laughs> 이따가 내려왔나 봐요. 아유, 배고팠어. 어, 너 나왔냐? <laughs> 미안하다. 야, 산골에도 졌는데. 어? 들어가냐? 에휴, 산골아, 제 도둑강이 하나 잘 갔다. 에휴. 예, 예, 가져왔다. 이거 먹어. 가져왔어, 여기. 먹어. 응. 나와. 먹어. 둥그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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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둥그게. 에이, 먹어라. 어? 이 새끼 봐라. 천적 너는 진짜 도둑광이다. 졌으면 감사하다고 해야지. 그치, 산골아. 아직도 먹고 있냐? 응? 다 먹었어? 어디 봐봐. 아주 많이 남았네. 야, 내가 동물원 때문에 아주 크게 만들었어. 어? 어? 멧돼지. 멧돼지인가?
응? 산골아, 저기 멧돼지 왔다, 야, 네 친구들. 어? 멧돼지 좀 같이 잡아와봐. 굴뚝으로 가네, 굴뚝으로. 아, 거기에 따뜻하니까. 거기에 따뜻하지. 그래, 그래. 너도 새해 복 많이 받으라, 산골아. 이 새끼 금세 사라졌네, 이 새끼. 얼른 자라. <laughs> 참. 아유. 사랑하는 구독자님들, 지금 이제 설날 드디어 지금 시간 몇 시죠? 12시 45분 되었습니다. 우리 구독자님들 하고자 했던 일들 또는 소망하는 일들 모두 모두 이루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. 사랑하는 구독자님들 행복하세요. 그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생신 축하합니다. 말 못하시는 거 아니죠? <laughs> 맛있는 거 많이 먹으세요.